안녕하십니까. 중고차계 맥가이버 손을 가진 중고차 백성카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제가 직접 운행을 해봤던 차량을 오늘 가져와 봤습니다. 비엠더블유의 오 지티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이 차량은 프레임이 칠 시리즈 프레임을 적용을 해가지고 만든 차라고 합니다. 이 차량 스펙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BMW 오 지티 삼십 디 디젤 차량이고요. 연식은 십이 년식, 키로수는 좀 다소 많은 십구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사고 유무는 외판 교환은 없고요. 외판 뒷문이랑 뒤 휀다 판금이 들어간 단순 외판 수리 차량입니다. 이 차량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은 칠백칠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근데 아쉽게도 성능보험료는 조금 단가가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은 영상에 제가 성능 기록부랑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 외관 한번 둘러보고 추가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티 차량 둘러보셨을 텐데요. 가까이 오셔서 라이트 보시게 되면은 예, 양호하고요. 앞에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라지에이터 그릴, 비엠더블유의 시그니처 그릴이 들어가 있습니다. kidney 그릴이라고 하죠. 운전석 라이트 마찬가지 양호하고요. 운전석 전체 실루엣 보여드리게 되면 예, 페인트가 까지거나 찌그러진 부분 없이 외관 상태에 준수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앞바퀴 휠도 복원을 해 놓으셨는지 까짐 없이 매우 깨끗합니다. 타이어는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돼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사이드 미러에 뒷바퀴 휠도 보시면 예, 생활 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뒷타이어도 마찬가지 타이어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이제 후면으로 오셔가지고 뒷모습 보시게 되면은 이, 이 당시에는 호불호가 갈렸습니다. 아까 뒷모습을 좋아하셨던 분도 있고 좀 호불호가 갈리는 디자인이긴 한데 실용성은 정말 최고입니다. 트렁크 보시게 되면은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예, 이게 쿠페형 차량이라서 공간 크게 확보되어 있고요. 하단부에는 수납함 작게 비치되어 있습니다. 네, 조수석 모습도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게 되면 예, 찌그러지거나 페인트 까진 부분은 전혀 없고요. 상품화 작업은 깨끗하게 잘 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들어가서 이 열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열 설명드리게 되면 도어 트림부터 보시게 되면 이 문을 한번 잘 보시게 되면 프레임이 없습니다. frameless door라고 해서 골격이 문 테두리에 없고요. 그리고 마감재는 우드 그레인 소재로 되어 있고요. 시트 보시게 되면은 예, 가죽, 천연 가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트 상태 소재는 매우 좋습니다. 하지만 키로수가 있어서 사용감은 있는데 가죽 구김이나 키로수 대비해서는 매우 깨끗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 열 열선 버튼도 들어가 있고 송풍구에 시거잭 이 구에 이렇게 armrest에 이렇게 컵홀더까지 콘솔 박스까지 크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 열로 넘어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일 열 설명드리게 되면 도어 트림 보시면 전동 사이드 미러에 일 열 오토 윈도우 메모리 버튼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시트 보시게 되면 가죽 구김은 다소 있으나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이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실내 탑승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실내 탑승했고요. 키는 전차주분이 관리를 잘 하셔서 두 벌 다 유지되어 있는 거 보이, 보실 수 있고요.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시동은 미리 켜놨습니다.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키로수 보여드리게 되면 십구만 육천칠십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여기 상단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여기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여기 트립 버튼, 그 다음에 핸들 여기 조향이 전동으로 이렇게 되는 telescopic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는 오토 와이퍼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보시게 되면은 기능이 뭐 최신 차량은 아니다 보니까 모드, 볼륨, 크루즈 컨트롤 정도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센터 fascia 쪽 오시게 되면은 순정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데 옛날 지도라서 활용도는 떨어질 거라고 보여지고요. 그다음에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서 조그 셔틀을 눌러주면 예, around view가 나옵니다. 대신 정, 정면 카메라만 없어서 이렇게 세면으로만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통풍구, 비상 깜빡이, 여기 별도의 수납함도 들어가 있고요. 하단부에는 풀 오토 에어컨, 멀티미디어 버튼들, 그 다음에 열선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기아 노브에는 전자기어봉 들어가 있습니다. 비엠더블유는 전자기어봉, 전자파킹, 오토 홀드, 그 다음에 모드, 스포츠 모드, 컴포트 모드, 조그 셔틀 들어가 있고요. 콘솔 박스 보실 수 있습니다. 상단에는 하이패스, 단말기, 이씨엠 룸미러, 투 채널 블랙박스 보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의 하이라이트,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고요. 햇빛 가리개는 전동으로 스크린이 열리고요. 유리창도 마찬가지 전동으로 열립니다. 또 한 번 더 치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 크게 열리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실내 소개는 이렇게 마무리하고 나가서 엔진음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소개하고 엔진음 앞에 나와 있고요. 엔진은 청소해놔서 예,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 이 차량은 디젤 차량이라서 약간의 소음은 있는데 뭐 심하게 엔진이 떨리거나 기타 막 잡음 같은 소리는 전혀 없습니다. 정상적인 디젤 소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비엠더블유의 오지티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지티 삼십디 모델이고요. 연식은 십이 년식, 키로수는 십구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이 차량 사고 유무는 교환 부위는 없는데요. 뒷문이랑 뒤펜더, 단순 외판 판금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은 칠백칠십만 원에 수수료 없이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이 차량 아쉽게도 성능보험료가 좀 단가가 세다라는 점 참고해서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맥가이버 손을 가진 중고차 백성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